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무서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귀여워. 에그 박사의 동물 도감. 무서운데 귀여워. 간식 주라냐?
간식 주라냥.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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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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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고양이 100마리의 간식 만들기!
아니, 웅박사. 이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100마리 이 많은 고양이들의 간식을 언제 어떻게 다 만드냐고.
아기 고양이, 엄마 고양이, 살금살금 놀러 나왔네. 언니 고양이, 형아 고양이, 살금살금 놀러 나왔네.
호랑이가 있다냐?
그때 야옹야옹, 그때 야옹야옹, 친구 고양이가 나왔지. 함께 야옹야옹, 함께 야옹야옹, 야옹야옹 야옹 놀았지.
냥냥냥 간식 대결이다. 냥냥 흑백 냥냥 요리사 고양이 100마리를 위해서 간식을 만들 텐데요. 앞에 봐. 우와. 오. 다양한 이 간식 재료들을 이용해서 간식을 만들 텐데요. 미니 게임을 통해서 재료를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에그 박사, 지금 우리가 손이 고양이 손이야.
무기랑 빠루만 대결하면 되잖아.
그렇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이겼다! 자, 그럼 내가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내가 좋아하는 이 달콤한 초콜릿.
오!
왜?
오?
고양이가 초콜릿을 먹으면 토를 하거나 설사를 하고 심하면 죽을 수도 있다. 절대 주지 말라.
자, 웅 박사가 골라보겠습니다. 냥! 짠짠. 짠!
연어는 고양이가 좋아하는 물고기 간식. 먹으면 건강해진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참참참이다. 참참참 참참참.
하하, 이겼다. 떼떼떼떼떼떼떼떼 따!
우와, 어?
오?
고양이는 우유 먹으면 배탈 난다냥.
아!
그러면은 내가 골라볼게. 이거다, 이거. 짜자잔. 자, 이거는 닭가슴살. <laughs> 이제 고양이들이 단백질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닭가슴살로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다고.
오. 아? 그러면 이거는 무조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삶은 황태채.
아니 근데 황태는 이제 바다에 나오는 생물이잖아. 그러면 소금이 들어가서 안 된다고.
삶으면 소금이 싹 없어진다고. <laughs>
아, 소금기를 뺀 생선이구나.
그렇지.
자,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지만은 될 것 같은 소세지다. 하하.
어?
소시지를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는 너무 짜고 달다.
그러면 이거는 내가 나중에 먹을게.
짠짠 짜잔. 이거 장식 아니었나요? 잔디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오!
이건 개박하, 캣닙이라고도 한다.
깻잎?
캣닙.
아, 캣잎.
캣닙.
개박하엔 좋은 향기가 난다. 고양이과 동물들은 다 좋아한다.
아니 근데 나는 간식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이 닭가슴살밖에 없어가지고 양님 힌트 하나만 주세요.
어.
어린이 친구들도 잘 먹는 달콤한 간식이다냥.
달콤한데 먹을 수 있다.
아.
그럼 보자. 여기 귤도 있고 단호박도 있고 고구마도 있는데 나는 고구마!
아.
고구마에는 비타민이 풍부해서 털을 건강하게 하는데 좋다냥. 그래도 많이 주는 건 안 된다냥.
고구마도 되니까 단호박도 될 것 같아. 오, 맞췄다.
호박은 다이어트에 좋은 채소다냥. 다이어트가 필요한 고양이에겐 최고다냥.
지금 남아있는 재료가 생오징어, 정체 모를 풀, 달콤한 귤, 정체를 모를 풀을 한번 선택해보자.
귤.
그건 말린 개박하다냥. 생으로 먹어도 말려서 먹어도 좋다냥.
자, 에그 박사. 이제 마지막 두 개 남았으니까 누가 먼저 집는지.
하나, 둘!
둘!
하나, 둘!
둘!
예!
<laughs>
겨울철에 좋아하는 간식 귤!
생오징어! 어?
귤에서 나는 시큼한 냄새는 너무 싫다냥. 그리고 소화도 안 된다냥. 생오징어는 씹기 힘들다냥.
에그 박사는요, 삶은 고구마, 삶은 닭가슴살, 말린 캣닙.
웅 박사는 생연어, 삶은 황태채, 삶은 단호박, 캣잎.
이 흥양 요리사 에그 박사와
백냥요리사 웅 박사가.
맛있는 냥이 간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야, 달콤한 고구마. 우와, 잘근잘근.
우와.
그리고 요거, 아, 영양만점 단백질 공급. 요거 닭가슴살도 넣어줍니다. 삶은 닭가슴살, 어이구 부드러워. 그리고 나에게는 비장의 한 번도 안 먹어본 고양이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고양이는 없다. 말린 캣닙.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웅 박사는 싱싱한 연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예. 자, 그 다음에 삶은 단호박. 마지막 삶은 황태채.
자, 오, 맛있어 보인다. 자, 제가 만든 경단을 틀에 넣고 한번 찍어보겠다는 사실. 둘, 셋. 아, 귀여워.
자, 웅 박사는 이 믹서기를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 다음에 물을 좀 넣어야지 고양이들이 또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 짠짠짜자자잔. 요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됐다. 콸콸콸콸콸 갈리고 있습니다. 오, 아주 먹음직스러운데요. 아, 하트 모양 고양이 간식 추루가 완성되었습니다.
짜잔!
짜잔!
이 간식의 이름은 야들야들 보들보들 양양퍼치 귀염뽀짝 동그랑땡입니다.
아, 굉장히 이름이 기네.
좀 길어요.
웅 박사가 만든 고양이 간식은 웅 하트 추루입니다.
약간 똥냄새 날 것 같은데?
굉장히 고소한 냄새가 나요.
그렇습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한 이 간식, 과연 고양이들도 맛있게 먹을지 바로 가서 심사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양.
무슨 냄새지?
맛있는 냄새가 난다냥. 나도 달라냥.
예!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이봐, 이봐, 이봐. 결과가 나왔어.
짜자잔. 내 접시를 잘 봐. 설거지를 안 해도 돼.
나도 지금 깨끗하다고 깨끗해.
내 접시에 고양이가 그냥 수십 마리가 이렇게 둘러싸여 있었다고.
내 접시에는 수백 마리가 둘러쌌어. 무슨 소리야?
여기 100마리밖에 없어.
그래?
잠깐, 고양이가 심사하겠다.
오.
우리 고양이들은 죽처럼 물기가 많고 부드러운 간식을 좋아한다냥.
그러면 내가 만든 약간 물렁물렁하고 씹히는 게 많은 간식은 안 좋아한다는 건가?
아니다냥. 죽같이 묽은 간식을 많이 먹으면 충치가 생길 수 있다냥. 그래서 씹히는 간식도 주면 좋다냥.
아.
사이좋게 에그박사, 웅박사 모두 우승!
우와! <laughs> 이번 흑백 양양 요리사의 대결은 공동 1등!
1등!
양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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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
양양 양양양양양.
배부르니까 졸리다냥.
잘 먹었다냥.
까까까까까까까까.
아, 귀여워.
고양이 100마리 간식 만들기 성공이다냥.
<laughs> 아, 이쁘다.